할머니, 내일도 와?
아니야, 지우야. 할머니는 이제 안 오셔.
그 순간이었습니다. 며느리의 그 말이 가슴에 박혔고 손주는 별로 아쉬워하지도 않더군요.
아, 그래, 그럼 엄마랑 놀면 되겠네.
3년간 정성껏 돌봤던 손주에게 나는 그저 쉽게 대체될 수 있는 존재였던 거죠. 그날이 바로 67살 이선옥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한 날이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순간이 어떻게 벌어지게 되었을까요? 조용한 새벽이었습니다. 눈을 뜨고도 한참을 천장을 바라보다 이불을 털고 일어났습니다. 어느덧 익숙해진 혼자 사는 집의 적막, 벽에 걸린 손주 사진을 바라보며 습관처럼 한숨을 쉬었습니다. 올해로 67살, 내 인생의 대부분은 누군가를 돌보는 일이었습니다. 남편 밥 챙기고, 시부모 봉양하고, 아이들 뒷바라지하고, 그리고 그 아이들이 커서는 또 손주를 키웠습니다. 문득 옛날이 떠올랐습니다. 19살. 사범대학에 합격했을 때의 기쁨, 선생님이 되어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었던 그 꿈, 미술 시간이 제일 좋았고 집에서도 틈만 나면 그림을 그렸죠.
우리 딸 손재주가 좋네. 나중에 큰 화가가 될지도 몰라.
아버지가 웃으며 하셨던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하지만 결혼 얘기가 나오면서 모든 게 바뀌었어요.
여자는 시집가서 살림 잘하면 되는 거야. 대학까지 갈 필요 있나?
어머니의 그 말의 꿈은 그렇게 접혀버렸습니다. 22살에 결혼해서 바로 시댁으로 들어갔죠. 시어머니는 엄격하셨어요. 며느리는 시댁을 위해 사는 거야. 내 생각은 접어두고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시부모님 진지상을 차리고 바질, 집안일, 손님 접대까지 하루도 쉴 틈이 없었습니다. 시아버지가 중풍으로 쓰러지셨을 때는 더욱 힘들었어요. 3년간 밤낮 없이 간병했습니다. 기저귀 갈아드리고 약 드리고 목욕시켜드리고 내 손이 얼마나 거칠어졌는지도 모르고 살았죠. 남편은 그런 나를 당연하게 여겼어요. 고생 많다는 말 한마디 없이 밖에서 일하는 자신이 더 힘들다고만 했습니다. 가끔 그림 그리고 싶다고 하며 그건 쓸데없는 생각 말고 집안일이나 제대로 해라고 했죠. 아이들이 태어나면서는 더욱 바빠졌습니다. 큰아들, 작은딸 둘 다 제 손으로 키웠어요. 밤새 열 때문에 잠 못 자고 아프면 병원에 업고 뛰어가고 그렇게 내 젊음은 모두 가족을 위해 바쳐졌습니다. 아들이 맞벌이를 하니까 며느리가 고생하지 않게 해줘야 한다고 아무 조건 없이 손주를 품에 안았죠. 처음엔 기뻤습니다. 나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침 일찍 일어나 도시락을 싸고 유치원 보내고 낮잠 재우고 지칠 틈도 없었지만 뿌듯했습니다. 아이들이 나를 고마워하고 있다는 믿음 하나로 몸은 피곤해도 마음은 버틸 수 있었죠. 그런데 그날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차를 내어주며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어머님, 이제 좀 쉬셔도 될 것 같아요. 지호도 유치원에 완전히 적응했고 저희끼리도 이제 괜찮을 것 같아서요.
바로 그때 앞서 들으신 그 충격적인 순간이 벌어진 거였죠. 그날 밤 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어찌나 멀게 느껴지던지요. 가방 안엔 손주가 그려준 크레파스 그림 한 장이 있었고 마음 안엔 설명할 수 없는 허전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날부터 내 일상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처음엔 화가 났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동안 얼마나 정성껏 돌봤는데. 하지만 화낼 상대도 마땅치 않았죠. 며칠이 지나니 화는 자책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내가 부족했구나. 나이 들어 짐이 됐구나. 거울을 보며 스스로를 원망했어요. 그 다음엔 체념이 왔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구나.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구나. 2주가 넘도록 제대로 된 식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TV만 켜두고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있었죠. 이웃집 소음에도 예민해져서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전화해서 짜증을 부렸고 마트에서도 사소한 일로 직원에게 화를 냈습니다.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다음 날부터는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혹시 손주가 외할머니 찾진 않을까? 혹시 며느리가 다시 도움을 청하진 않을까? 그 기대를 한 손에 쥐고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못했죠. 하지만 아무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명절이 다가와도 생일이 지나도 내게 먼저 전화해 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생일 아침 혼자서 작은 케이크를 하나 샀습니다. 촛불 하나를 꽂고 불을 켰죠. 생일 축하해요. 이선호. 혼자 중얼거리며 촛불을 끄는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휴대폰 화면엔 여전히 아무 알림도 없었고 그 고요함이 내 나이보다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밤이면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계속 생각했어요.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는 걸까? 내 인생에서 진짜 내 것은 뭐가 있을까? 어느 날은 오래된 일기장을 꺼내 읽어봤어요. 20살 때 쓴 글이 있더군요. 나는 훌륭한 선생님이 되어서 많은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싶다. 그 글을 읽으며 또 눈물이 났습니다. 그 꿈은 언제 사라진 걸까? 그러다 어느 날 작은 소파에 앉아 거울을 마주보다 문득 생각했습니다. 거울 속에 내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머리도 제대로 빗지 않고 화장도 하지 않은 채 며칠을 보내고 있었던 거죠.
늙고 쓸모 없어진 나, 그런 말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그때 문득 어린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나도 꿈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되고 싶었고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했었는데 언제부터 그 모든 걸 포기하고 살았을까요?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살림하느라 나 자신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던 거죠. 평생 가족의 울타리 안에서 살았지만 막상 그 울타리가 사라지니 나는 아무것도 남지 않은 빈집 한 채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대로 늙어가는 것만이 남은 걸까? 아니면 차라리 없어져 버리는 게 나을까? 그 질문이 마음속을 오래도록 떠돌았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던 어느 일요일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웬일이세요? 바빠서 통화 못해요.
그럼 언제 시간 있니?
글쎄요, 요즘 너무 바빠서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를 찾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해봤습니다. 내가 만약 세상에서 사라진다면 과연 누가 슬퍼할까? 며칠이나 지나야 사람들이 내가 없어진 걸 알까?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아주 조심스럽게 나 자신에게 답을 찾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변화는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동네 산책을 나갔다가 길 건너편에 혼자 벤치에 앉아 계신 할머니를 봤어요. 무슨 마음이었는지 다가가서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자주 뵙는 것 같은데.
김복순이라고 하시는 그 할머니는 저와 비슷한 처지셨어요.
아들 내외 손주 돌보다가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진 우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살았을까요?
복순 씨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나도 예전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는데 이젠 뭘 좋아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네요.
그 말이 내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복순 씨와 몇 번 더 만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내 친구 하나는 우울증이 너무 심해져서 병원에 입원했어요.
또 다른 친구는
혼자 있기 싫어서 하루 종일 백화점을 돌아다녀요. 뭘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람들 사이에 있고 싶어서.
그 얘기를 들으니 내 마음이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우리 같은 나이의 여자들이 모두 비슷한 아픔을 안고 사는구나. 며칠 후 손주 그림을 보다가 문득 생각했어요. 아이가 그려준 이 그림에 뭔가 더 예쁜 걸 그려서 액자에 넣어주면 어떨까. 하지만 나는 그림을 제대로 그릴 줄 모르잖아. 그때부터였습니다. 동네를 산책하다 보니 문화센터 건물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냥 지나쳤는데 자꾸 시선이 그리로 향했죠. 나 같은 사람이 가도 될까? 이 나이에 뭘 배우겠다고? 며칠을 그 건물 앞에서 서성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고 나오는 길이었죠. 의사가 특별한 이상은 없으니 걱정 마세요라고 했지만 오히려 그 말이 더 허무하게 들렸습니다. 몸은 멀쩡한데 마음은 이렇게 병들어가는 게 더 괴로웠거든요. 터벅터벅 걸어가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졌고 자연스럽게 문화센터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비가 그칠 때까지 벽에 붙은 안내문들을 하나씩 읽던 중 작은 글씨 하나가 눈에 들어왔죠. 시니어 기초 미술반, 그림을 몰라도 괜찮아요. 당신의 시간을 그려보세요. 나는 오래도록 그 문장을 바라봤습니다. 내 시간을 그려본다. 그 표현이 마음속에 파문처럼 퍼졌습니다. 집에 돌아가서도 며칠을 고민했어요. 정말 등록해볼까? 하지만 겁이 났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잘 그릴 텐데 나만 못하면 어쩌지? 하지만 용기를 내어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 미술을 전혀 모르는데 괜찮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대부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에요. 그 다음 주 월요일 나는 조심스럽게 그 교실 문을 열었습니다. 하얀 종이, 연필, 그리고 처음 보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공간. 처음엔 주눅이 들었습니다. 할 줄도 모르는데 괜히 왔나 싶었거든요. 다른 분들 그림을 슬쩍 보니 다들 잘 그리시더라고요. 손이 덜덜 떨려 연필을 제대로 쥘 수조차 없었죠. 하지만 강사 선생님이 다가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림은 잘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저 지금의 감정을 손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 말이 위로처럼 들렸습니다. 그래서 처음 그린 그림은 손주가 좋아하던 인형이었습니다. 어설픈 선과 비뚤어진 비율이었지만 한 장을 다 채우고 나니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나는 이 나이에 뭘 배우냐며 스스로를 낮추던 내가 작은 종이 위에서 조금씩 나를 다시 만나고 있었습니다. 수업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 가슴 깊은 곳에서 아주 오랜만에 조용한 설렘이 올라왔습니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나만을 위한 시간이라는 걸 갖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밥을 차리고 빨래를 개고 약속을 맞추던 시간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 문화센터 미술반에서 만난 분들도 저처럼 인생의 후반전을 살고 계신 분들이었습니다. 정미자 선생님은 72살이셨어요. 황혼 이혼 후 혼자 살고 계셨는데 40년 결혼 생활에서 남편 뒷바라지만 하다가 어느 날 남편이 다른 여자와 떠나버렸다고 하셨어요.
그때는 죽고 싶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오히려 잘된 일이었어요. 이제야 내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박영희 씨는 69살, 남편을 먼저 보내고 2년 동안 집에만 있다가 딸의 권유로 나오셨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남편 없이 뭘 어떻게 사나 싶었는데 그림을 그리면서 남편 생각도 정리가 되고 새로운 마음으로 살 수 있게 됐어요.
또 다른 분은 우울증으로 몇 년간 집에만 있다가 용기를 내어 나오셨다고 하더군요.
약만 먹고 살던 내가 이제는 약 없이도 잠을 잘 수 있어요. 그림 그리는 시간이 제일 행복해요.
처음엔 서로 어색해했지만 점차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들과 처음 나눈 대화는 그림 이야기도 가족 이야기도 아니었습니다. 이 색 예쁘죠? 오늘은 날이 많이 풀렸네요. 그 짧은 인사 한마디가 얼어붙은 제 마음을 녹이기 시작했습니다. 수업을 마치고 다 같이 커피를 마시는 시간이 생겼고 누군가의 소소한 일상 이야기에 웃음이 터졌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놀라운 사실을 하나 깨달았죠. 아, 나도 웃을 수 있구나. 예전엔 늘 바쁘고 피곤해서 웃는 것도 남을 위해서였던 것 같은데 이젠 내가 좋아서 웃고 있다는 게 낯설면서도 고마웠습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우리는 더 가까워졌어요. 서로의 아픔을 나누기 시작했죠. 나는 50년을 시어머니 눈치만 보고 살았어요. 저는 남편이 사업 실패했을 때 친정 집까지 팔아서 도왔는데 그 고마운 줄도 몰라요. 각자의 상처를 털어놓으면서 우리는 서로를 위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순탄했던 건 아니에요. 어떤 분은 나는 그림 재능이 없나 봐라며 포기하려 했고 또 어떤 분은 다른 사람 그림과 비교하며 위축되기도 했습니다. 그런 갈등을 겪으면서도 우리는 서로를 북돋아 주었어요. 그림은 잘 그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가 행복한 게 중요하죠. 정미자 선생님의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미술반, 수요일은 도서관 책 모임, 그리고 토요일엔 함께 산책을 가는 친구들이 생겼습니다. 이름도 몰랐던 사람들과 마음이 통하는 사이가 된다는 게 이 나이에도 가능하다는 걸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그 사이사이 나 자신과도 친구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가 집에서는 좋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의 일입니다.
당신 요즘 이상하다. 그림 그리느라 집안일도 제대로 안 하고.
나도 내 인생이 있잖아요.
무슨 내 인생? 우리가 결혼할 때 약속이 뭐였어?
남편과 처음으로 큰 소리로 싸웠습니다. 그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30년 넘게 순종적이던 내가 갑자기 변했으니까요. 아들과 딸의 반응도 차가웠습니다. 엄마가 이상해졌어. 예전에는 우리가 부르면 언제든 달려왔는데 나이 들어서 고집이 세진 것 같아. 시댁 친척들은 더했어요. 명절 때 만나면 수근거렸습니다. 선옥이가 그림 배운다고 돈 낭비하고 있다더라. 늙어서 철이 없어졌어. 집에서 가만히 있지. 그런 말들이 상처였지만 예전 같으면 위축됐을 텐데 이번엔 달랐어요. 나는 내가 행복한 게 잘못된 일인가?
왜 모두가 내 행복을 반대하는 걸까? 그리고 6개월 후 미술반에서 작은 전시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제 그림이 액자에 걸려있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내 이름으로 뭔가를 해낸 거였죠. 전시회 개막식 날 가족들에게 연락했어요. 엄마 그림 전시회 하니까 와보세요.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복순 씨와 다른 이웃분들이 와주셨어요.
선옥이 그림 정말 잘 그렸네.
그 말이 가족의 칭찬보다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날 나는 깨달았어요. 진짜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따로 있다는 걸. 봄이 오고 있었습니다. 화단에 꽃이 피고 미술반 친구들과의 소풍 약속도 잡혔죠. 달력에 내 일정을 표시하는 일이 이렇게 설레는 일인 줄 처음 알았습니다. 그 즈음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어요. 미술 외에 요리 교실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서만 요리했는데 이번엔 내가 먹고 싶은 걸 만드는 거였어요. 그리고 생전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주도 3박 4일 여행, 혼자 여행해도 괜찮을까 걱정이 많았지만 친구들이 용기를 줬어요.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자유로울 거예요.
제주도에서의 3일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아무 눈치 보지 않고 내가 가고 싶은 곳만 가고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고 바다를 보며 스케치북에 그림도 그렸어요. 그 여행에서 돌아온 후 나는 완전히 달라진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혼자여도 외롭지 않고 오히려 자유로웠어요. 그런데 그 즈음 오랜만에 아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목소리는 여전히 반가웠고 손주의 근황은 궁금했지만 통화가 끝나기 전 어김없이 본론이 나왔습니다. 어머니, 지우가 초등학교에 입학했어요. 적응하기 어려운 시기라 혹시 다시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그 순간 나는 예전의 내가 아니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래 그래 하며 내 일정을 미루고 가방을 쌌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이젠 나도 나만의 생활이 있어. 그동안은 너희에게 맞췄지만 이제는 내가 나를 먼저 챙기기로 했단다. 수화기 너머에서 아들의 목소리가 달라졌습니다.
엄마, 엄마가 변했어요. 예전 엄마가 아니야.
그 말이 가슴에 꽂혔지만 내 마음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며느리에게서도 문자가 왔습니다.
어머님이 많이 이기적으로 변하신 것 같아서 서운해요.
딸에게서도 전화가 왔어요.
엄마, 오빠가 그러는데 요즘 너무 변하셨다면서요? 엄마 원래 그런 분 아니잖아요.
나도 내 인생이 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엄마, 가족이 우선 아닌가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친척 모임에서 들은 얘기가 전해졌습니다. 선옥이가 나이 들어 고집 세졌다더라. 요즘 노인들이 가 그래 외로우니까 관심 끌려고 그림 배운다고 돈 낭비하고 혼자 여행 다니고 철없어졌어. 시누이는 더 직접적이었어요. 형수, 나이 들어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창피해요. 그런 말들이 귀에 들어왔지만 예전 같았으면 상처받고 움츠러들었을 텐데 이상하게 담담했어요. 내가 이 말을 하고 있을 줄은 예전의 나였다면 상상도 못했겠죠. 죄책감도 미안함도 없지는 않았지만 그보다 더 크게 자리한 건 당당함이었습니다. 나는 누군가의 엄마이기 전에 한 사람의 인생을 가진 사람이다. 그 말이 가슴속에서 묵직하게 울렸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반응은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아들은 한 달 넘게 연락을 하지 않았고 딸도 마찬가지였어요. 손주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 시간이 외롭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가끔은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그럴 때마다 미술반 친구들이 힘이 되어줬습니다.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가족들이 이해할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정미자 선생님의 말에 마음이 놓였어요. 그날 이후로도 나는 계속 그림을 그리고 산책을 하고 혼자 밥을 차려 먹고 때로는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두 번째 여행은 경주였어요. 역사 유적지를 보며 그림을 그리는 게 목적이었죠. 불국사에서 그린 풍경화는 내 작품 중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세 번째 여행은 강릉, 바다를 보며 그림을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런 여행을 통해 나는 점점 더 자신감을 얻어갔습니다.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시간, 누구에게도 환심을 사지 않아도 되는 관계. 그 속에서 나는 점점 나다워졌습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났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먼저 연락을 해온 거예요.
엄마, 시간 있으세요? 한번 뵙고 싶어요.
카페에서 만난 아들은 어색해했지만 진심 어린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그동안 생각해봤는데 저희가 엄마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엄마도 엄마만의 인생이 있는 거였는데.
그 말을 들으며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지우도 할머니 보고 싶어 해요. 할머니, 그림 보여주고 싶다고.
며느리도 조금씩 달라졌어요.
어머님 그림 정말 잘 그리시네요. 존경스러워요.
그런 말을 들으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딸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 미안해요. 엄마가 행복해 하시는 모습 보니까 제가 잘못 생각했나 봐요.
하지만 모든 관계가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었어요. 여전히 거리는 있었고 예전처럼 매일 붙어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게 더 편했어요. 적당한 거리를 두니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거든요. 그런 변화를 지켜본 이웃들도 놀라워했어요. 복순 씨는 나도 용기를 내서 뭔가 해보고 싶어 라고 말했고 실제로 서예 교실에 등록하셨어요. 아파트 단지의 다른 할머니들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선옥 씨는 어떻게 그렇게 당당해졌어요? 저도 그림 배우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요. 그래서 내가 먼저 나섰어요. 같이 해봐요. 어렵지 않아요. 그렇게 동네에서 작은 그림 모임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나는 이제 가르치는 역할도 하게 되었어요. 손주에게 그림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 새로 시작하는 할머니들에게 용기를 주기도 했습니다.
할머니, 이거 어떻게 그려요?
손주가 물으면 정말 뿌듯했어요. 예전에는 밥 먹여주고 채워주는 것만 했는데 이제는 새로운 걸 가르쳐 줄 수 있게 된 거죠. 한국 사회에서 우리 같은 나이의 여성들이 겪는 문제를 이제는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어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살다가 갑자기 쓸모 없어졌다고 느끼는 사람들, 자식들은 독립하고 남편마저 세상을 떠나면 정말 혼자가 되어버리죠. 그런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우울증에 걸리거나 더 심각한 선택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복순 씨의 친구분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나는 다른 길을 찾았습니다. 늦었지만 내 꿈을 되찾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노후 준비라는 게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만이 아니라는 걸. 진짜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잃지 않는 거였어요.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아는 것. 그게 진정한 노후 준비인 것 같아요. 문화센터 프로그램들도 단순한 취미 활동이 아니었어요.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던 거죠. 이런 프로그램들을 더 많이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나이 들었다고 해서 꿈을 포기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지금의 나는 예전보다 훨씬 더 고요하고 단단해졌습니다. 누군가를 돌보는 일에서 벗어났지만 그렇다고 비워진 인생이 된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제서야 나로 가득 찬 삶이 시작된 거죠. 아침엔 내 손으로 내 밥을 지어 먹고, 오전엔 미술반에 가고, 점심엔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저녁엔 혼자 걷는 산책길에서 바람을 느끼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가끔은 손주 얼굴이 보고 싶고 아들의 전화가 기다려질 때도 있지만 이제는 그리움과 외로움을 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녹일 줄 알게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가끔 안부 전화를 해옵니다. 예전처럼 뭔가를 요구하진 않아요.
어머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그림은 잘 그리고 계시죠?
그런 관심이 고마워요. 아들도 딸도 이젠 제 몫의 삶을 살아가느라 자주 보긴 어렵지만 우리 관계는 오히려 더 편안해졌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식사를 하는데 예전처럼 일방적으로 베푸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가 되었어요. 거리를 두니 마음은 더 따뜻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나를 외롭게 두지 않습니다. 내가 나와 함께 있으니까요. 혼자 밥을 먹어도 외롭지 않고 혼자 여행을 가도 즐겁고 혼자 그림을 그려도 행복해요. 노후라는 단어가 예전엔 막막하고 두려웠지만 이제는 그 시간이 내가 나를 다시 만나는 가장 소중한 계절이 되었습니다. 돌아보면 누군가를 위해 살던 시간도 분명 의미 있었지만 이제부터의 시간은 나를 위해 온전히 존재하는 시간입니다. 며칠 전에는 정말 뜻깊은 일이 있었어요. 동네에서 우울증으로 힘들어하시던 할머니 한 분이 제 권유로 미술반에 나오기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엔 나 같은 사람이 뭘 하겠어라고 하시더니 지금은 저보다 더 열심히 그림을 그리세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내 경험이 다른 사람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걸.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부모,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보호자로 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 모든 역할을 내려놓고 한 사람으로서의 나를 다시 껴안아주는 것, 그게 진짜 노후 준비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내 인생에도 지금부터는 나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계절이 왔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 오세요. 그 말이 끝은 아니었습니다. 그 말 덕분에 나는 비로소 나의 시작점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는 당당히 말할 수 있어요. 67살에 시작한 내 인생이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답다고. 앞으로 남은 시간들도 온전히 나를 위해, 내가 사랑하는 것들을 위해 살아갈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진정한 노후라고 믿으니까요.
오늘 이선옥 씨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67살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한 여성의 용기 있는 선택, 그리고 그 선택이 가져온 놀라운 변화들을 함께 보셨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선옥 씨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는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마이너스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오신, 마이너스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신, 마이너스 또는 이선옥 씨의 선택에 대한 어떤 이야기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될 테니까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